안녕하세요. 본 동영상은 LabVIEW 팔 점 육의 새 기능을 알아보는 시리즈 중 아홉 번째 시간으로 LabVIEW의 향상된 브레이크 포인트 관리자에 대해 알아봅니다. LabVIEW 사용자들은 디버깅 도구로 breakpoint를 이용합니다. LabVIEW 팔 점 육 이전 버전에서는 breakpoint마다 개별적인 창을 이용하여 관리해야 했기 때문에 브레이크 포인트 관리가 상당히 번거롭고 까다로운 작업이었습니다. 그래서 LabVIEW 팔 점 육은 브레이크 포인트 관리자의 기능이 향상되었습니다. LabVIEW 팔 점 육의 브레이크 포인트 관리자를 이용하면 브이아이의 전체 breakpoint를 하나의 창에서 모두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사용 방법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면에 보시면 브레이크 포인트 관리자와 관련된 예제가 생성되어 있습니다. 그럼 breakpoint의 위치를 한번 파악해 보겠는데요. 블록 다이어그램에 보시면 첫 번째 breakpoint는 이 와이어에 하나가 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여기 보시는 integral 닷 브이아이라는 이 sub 브이아이에 하나의 breakpoint가 있으며, 또 마지막 그, 그 세 번째로 루프에 하나가 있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wait function에 하나가 마지막으로 위치해 있습니다. 그럼 브이아이를 실행시켜서 활성화되어 있는 breakpoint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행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 첫 번째 breakpoint에 걸리면서, 음, 활성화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서 계속을 누릅니다. 그러면 두 번째 sub 브이아이가 sub 브이아이에서 breakpoint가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다시 계속을 누릅니다. 그러면 세 번째 breakpoint인 이 루프에서 또 breakpoint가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또 계속을 누르면, 어, 아까 첫 번째였던 이 와이어에서 다시 breakpoint가 실행이 되는데요. 앞서 제가 말씀드리기를 본 브이아이에는 breakpoint가 네 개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하지만 실행을 시켜보니까 breakpoint가 세 개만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나머지 한 개는 비활성화 상태였기 때문에 그랬을 것입니다. 그러면 브레이크 포인트 관리자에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브이아이가 실행되어 있는 상태에서, 어, 이 메뉴, 메뉴 바에 보시면 보기에서 브레이크 포인트 관리자가 있습니다. 브레이크, 브레이크 포인트 관리자를 클릭합니다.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브레이크 포인트 관리자 창에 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하나의 창에서 브이아이에 있는 모든 breakpoint를 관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breakpoint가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이 breakpoint의 상태를 보시면 첫 번째 breakpoint는 지금 음, 동그란 원에 가운데가 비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나머지 세 개는 다 어, 이 동그란 원에 가운데가 전부 다 빨간색으로 채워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상태의 의미는 비어, 이 첫 번째처럼 비어있는 이 동그라미는 음, 비활성화되어 있다는 상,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고요. 이 꽉 차 있는 동그라미는 음, 활성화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그럼 이 브레이크 포인트 관리자의 옵션을 한번 살, 살펴보겠습니다. 이 오른쪽에 보시면 첫 번째는 활성화시킬 수 있는 옵션이고요. 두 번째는 비활성화시킬 수 있는 옵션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이 breakpoint를 삭제하고 싶을 때 쓰는 메뉴이고요. 그 다음 마지막에 있는 이 옵션은 이 브레이크 포인트 관리자에 있는 모든 breakpoint를 선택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. 그러면 이 모두 선택 옵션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. 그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모든 breakpoint가 선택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전부 다 활성화를 시킨다거나 아니면은 전부 다 활성화를 시키지 않을 수도 있고요. 해서 한 번에 모든 breakpoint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음, 예를 들어서 이번에는 음, 첫 번째 breakpoint 매니저에 있는 이 첫 번째 기다림 함수만 활성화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다시 계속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이 wait 함수만 계속해서 breakpoint에 걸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보신 것처럼 LabVIEW 팔 점 육의 브레이크 포인트 관리자는 이렇게 브이아이를 실행 도중에도 breakpoint를 활성화시켰다 비활성화시켰다 하면서 도중에 모든 것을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디버깅 도구로서 아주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앞으로 LabVIEW에서 프로그래밍을 마치고 난 다음에 디버깅 tool로서 이 브레이크 포인트 관리자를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